중국어선의 불법 조업을 단속하다 순직한 고 이청호 경사의 영결식이 오늘 오전 인천해양경찰서 전용부두에서 엄수됐습니다. 해양경찰장으로 치러진 영결식에는 모강인 해양경찰청장과 송영길 인천시장 등 900여 명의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그의 마지막 길을 애도했습니다. 모강인 해양경찰청장은 조사를 통해 우리의 해양 주권을 침해하는 행위에 대해 더욱 강력하고 엄정한 법 집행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를 보위하던 자랑스러운 육군 특전부대 용사에서 하루가 다르게 쑥쑥 커가는 그의 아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알려주고 바다 위에서 우리는 누굴 의지하고 살아가야 합니까?
이어 후배 해경인 장성원 순경이 고인에 대한 고별사를 낭독했습니다.
대한민국 공직자의 귀감으로 남을 것이며 그대가 이룬 훌륭한 업적은 우리 해양경찰사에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정부는 고 이청호 경사에게 옥조근정 훈장을 추서하고 경장에서 경사로 1계급 특진시켰습니다.
옥조근정훈장 2011년 12월 11일 대통령.
영결식을 마친 고인의 시신은 인천시립 승화원에서 화장을 한 뒤 오늘 저녁 국립대전현충원에 안장될 예정입니다. 이상 천지TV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